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입니다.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면서 장마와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죠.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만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이 경우 다양한 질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에는 하지정맥류가 발병하기 쉽기 때문에 신촌서울하정외과 전정욱 원장님과 함께 여름철 하지정맥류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지정맥류는 정맥의 판막이 손상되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서 다리 부종, 통증, 중압감, 혈관 돌출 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는 혈관질환입니다. 여름철에 하지정맥류의 발병 위험성이 높은 이유는 기온이 높아지면 혈관이 확장되기 쉬운데 이 경우 다리로 혈액이 고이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더운 날씨 때문에 외출을 삼가면서 활동량이 줄어들면 운동 부족과 비만 등에 노출될 수 있는데 이 역시 하지정맥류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. 여름에는 하지정맥류가 악화되기 쉬운 만큼 다리의 혈액순환을 돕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고 장시간 서 있거나 타이트한 옷을 입는 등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잘못된 습관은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치료가 필요한 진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하지정맥류로 의심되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숙련된 의료진을 찾아 조기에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였습니다.